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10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18쪽입니다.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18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18해 동안 사탄에게 매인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살다 보면 억울하고 원통한 일이 많이 생깁니다. 여러분도 아직도 기억나는 이가 갈릴 정도로 억울하고 원통했던 일이 생각나십니까? 하나쯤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일이 있어요? 그렇죠. 하나쯤은 다 있죠. 생각나는 거 지금 한 개가 아니죠.
얘기할 수가 없어요.
<laughs> 억울하고 원통했던 일들. 그래요. 아직 어린 우리 제일 어린 준영이도 억울하고 원통했던 일 제일 머리에 남아있는 거 하나 있어요? 네, 그래요. 하나 딱 생각나는 게 있다는 거죠. 그래요. 우리 군 생활하고 있는 <laughs> 배주원 상병이지 아직은. 어때요? 군 생활 짧았지만 원통하고 억울했던 일이 있었어요? 잘 기억 안 나요? 그럼 건강하게 생활한 거예요. 하나쯤 막 정말 박혀있는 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군 생활에서 그게 아직까지 없었으면 우리 주원이 진짜 건강하게 생활한 거예요. 좋은 사람들 잘 만난 거고. 우리 진짜 열심히 기도했어요. <laughs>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선임들, 좋은 사람들 만나게 해주세요. 진짜 열심히 온 교우들이, 전교인이 다 같이 마음을 모아서 기도했어요. 정말로. 예, 그래요.
그리고 목사님께서 또 매번 예배 마치고 축도 드릴 때마다 우리 군 복무 중인 우리 주원이와 함께 해주시기를 항상 같이 축도하고 기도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원통하고 분한 일이 아직 특별히 기억나는 게 없대요. 있긴 있었겠죠. 사사하고 소소한 일들이지만 특별히 뭐 손에 꼽을 만큼 기억에 남을 정도 아니면은 아주 건강하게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하여 주셔서 정말 좋은 사람들 만나고 이렇게 건강하게 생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얼굴이 좋아요. 휴가 때 주원이가 이렇게 웃을 수 있는 모습이 군생활 건강하게 하고 있구나. 몸도 많이 좋아지고 얼굴도 평화롭고 그런 것들이 참 보기 좋습니다. 하나님 은혜이신 줄로 믿습니다. 살면서 억울하고 원통한 일들이 많이 생기는데요. 이 분개하다, 분할 분자를 쓰고요. 개자는 이 성날 개자를 사용해요. 그래서 분하고 성이 날 때, 억울하고 원통한 마음이 들 때 분하다 그러는 거예요. 근데 이 분에도 여러 종류가 있어요. 분노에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 분노가 어떤 종류가 있는지 우리가 한번 종류를 나눠보면요. 첫 번째로 파괴성 분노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이 화가 나면 절대 그냥 넘어가지 아니하고 반드시 되갚아서 상대방의 기를 꺾어놓고 좌절시키는 유형이 바로 파괴성 분노의 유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파괴성 분노에 사로잡혀 살아가게 되면요, 자신의 행복을 위해 사는 게 아니라 타인의 행복을 방해하기 위해 살게 되고요. 또 승자 없이 패자만 남는 결과를 초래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파괴성 분노는 건강하지 못한 분노죠. 두 번째로 자책성 분노라는 게 있대요. 모든 잘못의 책임을 자신에게 돌리고 점점 삶의 희망을 잃어가는 유형이 그 유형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자책성 분노가 지속되면 자신을 향한 불만과 실망이 점점 커지게 되고 이게 계속되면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는 좋지 않은 분노의 유형 가운데 하나입니다. 세 번째는 습관성 분노라는 것도 있는데요. 사건 자체에 보이는 반응이라기보다는 일종의 잘못된 습관에 가까운 분노를 말하는 거예요. 나 누구야? 막 그러면서 막 이렇게 화내는 사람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뭐 사람이 나를 정말 무시해서 화를 내거나 억울한 일을 당해서 화를 내는 게 아니라 습관적으로 화내는 사람들이 바로 그런 유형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분노의 배후에는요, 애써 무시해왔던 좌절과 유감과 원한, 상처 등이 숨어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자신도 주체하지 못하는 습관성 분노를 자주 일으키게 된다는 거죠.
마지막 분노의 유형은요, 은폐성 분노예요. 내면의 분노가 이미 최고점까지 치솟았음에도 불구하고 겉으로는 여전히 웃는 얼굴을 유지하며 진짜 감정을 흔적조차 없이 숨기는 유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내면의 감정을 모두 무시하고 시종 웃는 얼굴로만 대처하려고 하면 결국은 내면의 분노 탓에 언젠가 무너져버리고 말아요. 폭발해가지고 큰 죄를 저지르게 되는 경우도 생기는 것이 바로 이 은폐성 분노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분노가 제일 많을까요? 자존감이 약할수록 파괴성 분노가 많습니다. 저도 복수를 해야 잠을 자는 성격이었어요. 정말 당하고는 못 사는 그런 성격이어가지고 옛날에는 정말 어떻게 하면 이걸 갚을 수 있을까 <laughs> 그런 연구를 하고 생각을 하고 막 그랬었는데 이 머리가 좋아가지고 어렵지 않게 복수를 하고 그랬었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결코 만족감이 생기거나 뿌듯하거나 그런 게 없더라는 거죠. 파괴성 분노는 자기 행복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타인의 행복을 방해하는 그런 결과가 되고 결국은 저도 승자가 아니고 패자만 남게 되는 그런 결과가 생기더라는 거예요. 내 분노의 유형이 어떤 건지 여러분도 한번 잘 묵상해 보세요. 그런데 분노가 유익하게 역할을 할 때도 종종 있다는 거예요. 살면서. 어떤 걸까요? 화가 나서 분노가 생겨서 문제의 원인을 파악할 때, 아, 내가 왜 시험에 떨어졌지? 내가 이 일에 왜 실패했지? 어떤 화가 나는 어떤 일에 대해서 분노해서 그 원인을 냉철하게 분석해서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될 때, 그때 이게 성장의 근거가 될 수 있는 어떤 문제의 원인을 파악할 수 있는 분노는 건강하게 사용되는 좋은 분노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건강한 분노는요, 사회 변화를 촉구하거나 부당한 대우를 받는 사람들을 돕고자 하는 의분이라 그러죠. 의로운 분노, 그런 것도 도움이 되는 분노라고 합니다. 또 어때요? 부조리나 차별, 불평등에 저항할 수 있는 분노. 아까 같이 자책성 분노, 자기 스스로만 탓하는 거. 내가 잘못이지, 내가 죄인이지, 내가 항상 그렇지 뭐 그러면서 자책성 분노를 하거나 아니면 숨겨요. 그냥 웃어요. 그러다가 결국 폭발해버리고 마는 그런 것들, 그런 걸로 하지 아니하고 이 부조리와 차별과 불평등에 저항할 수 있는, 제대로 된 방법으로 저항할 수 있는 분노는 건강한 분노다라는 거죠. 또 위험하고 두려운 상황에서 자기의 안전을 확보하고자 할 때 이 분노가 도움이 된다는 거예요. 누군가 아무 이유 없이 나를 두드려 패는 사람이 있다면 이러면서 같이 맞서 싸울 수 있는, 저항할 수 있는 자신의 안전을 확보하고자 할 때 이 분노가 유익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아까 묵상했듯이 분노가 우리 삶에 도움이 되지 않을 때가 더 많아요. 나중에 후회할 가능성이 있는 일을 할 때 그 분노는 나쁜 거잖아요. 그쵸? 소리 질러 놓고서는 꼭 후회하죠. 확 덤볐다가 두들겨 맞으면서 <laughs> 괜히 덤볐다가 <laughs> 그게 도움되지 않는 분노죠. 또 타인과 갈등을 빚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좋게 넘어갈 수 있고 적당한 선에서 용서해 줄 수 있는 일인데 꼭 아까 같이 파괴성 분노로 복수를 한다든지 상대가 원수가 돼서 갈등을 계속해서 낳을 수 있을 때 그때 분노도 결코 건전하지 못하고 유익하지 못하죠. 또 죄책감과 수치심을 느끼게 될 때 화가 나는데 그 화 때문에 죄책감도 느끼게 되고 또 수치심을 느끼게 될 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또한 분노가 너무 강해서 다른 자기의 감정들을 다 삼켜버리고 알아차리기조차도 못하게 할 때 그때 이 분노도 불처럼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지 못하고 자기 자신의 다른 좋은 감정들까지 다 태워버리는 그런 악한 영향을 끼치게 되죠. 또한 자존감에 영향을 미칩니다. 분노의 결과로 자기 자존감이 자꾸 낮아져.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자꾸 생기지? 막 그러면서 자존감에 영향을 미칠 때도 좋지 않은 분노예요. 또 지나치게 격앙되어서 분노에 격앙돼서 수면과 식욕에까지 영향을 미칠 때. 여러분 많이 경험해봤죠? 잠을 못 자겠어. 어? 그것이 그것이 그러면서 나한테 이간을 하고 잠을 못 자다 꿈꿔요. 막.
그렇게 흔한 적은
건강하게 사는 거예요. 그런 수십 년이 지나갔는데도 이갈리는 일들이 있어요. 아직도 자다 그 꿈 꿀 때가 있는 일들이 있어요. 여러분도 있어요? 없으면 건강하게 <laughs> 주원이가 저렇게 건강하게 자란 게 지금 그렇게 그런 게 생각 안 난다는 거예요. 아빠한테 진짜 이갈리게 억울하게 맞아본 적 없지. 난 엄마한테 그런 일이 되게 많아요. <laughs> 오늘 권사님 안 나오신 만큼 말씀드리지만 아직도 이렇게 꿈에 여기가 막 이렇게 메어가지고 피가 퍽 터지는 막 그런 꿈을 꾸면서 아무리 아니라고 아니라고 해도 믿어주지 않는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었고, 하여튼 억울한 일들이 많이 있었죠. 근데 그런 분노가 수면과 식욕에까지 영향을 미칠 때 우리 삶에 좋은 영향을 미치지 못하죠. 그리고 분노가 타인 비난으로 일관될 때, 자책만 하는 것도 나쁜 분노지만요, 남한테 손가락질하고 분노의 원인을 남에게서만 찾으려고 하는 것도, 타인만을 비난하려고 하는 것도 좋지 못하다는 거예요. 두산이 지는데 아빠가 안 봐서 졌대요. <laughs> 좋지 못한 분노예요. 자, 우리 살면서 이렇게 분노들이 여러 가지 종류들이 있는데요. 중요한 거는요, 이 분노들을 우리가 어떻게 다스리는가 하는 게 참 중요하다는 거죠. 분노뿐만이 아니에요. 우리 삶에 안 좋을 것만 같은 스트레스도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관리하고 다스리느냐에 따라서 좋은 영향을 미칠 수도 있고 나쁜 영향만 미칠 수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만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분노를 잘 다스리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해야 할 일이 뭐냐면요, 자기 성찰을 해봐야 돼요. 나는 주로 어떤 일에, 무슨 일에 분노하는가? 어? 제일 많이 화나는 경우 어떤 때 화내요? 숙제 안 했을 때? <laughs> 또 뭐 있어요? 형이 놀릴 때. 그쵸. 근데 요즘은 같이 놀려요. <laughs> 컸다고 같이 놀려요. 어떤 때 화나요? 다 화나는 포인트가 있죠. 그죠?
약속 안 지켰으면 좋겠어.
발작 버튼이라 그러죠. 발작 버튼. 준영이 저것도 발작 버튼 중에 하나예요. 축하해, 축하해. 형이 오늘 아침에 그 얘기, 이것도 한 번 눌러서는 발작이 안 일어나는데 한 수십 번, 수백 번 <laughs> 하면은 발작이 되는 거예요. 화나는 일이 있어요. 누군가. 주로 나는 이 일만 하면 화가 나. 왜? 아까 말씀드렸듯이 나의 내면에 해결되지 못한 분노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자기가 무슨 일에 주로 분노하는가, 이 분노의 근본적인 원인과 이유까지도 깊이 깊이 살펴보다 보면은요, 결국 우리는 내 삶에 내가 정말 소중히 여기는 게 무엇인지를 알게 되고 발견하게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 인생의 가치관은 뭔지 잘 모르겠잖아요? 그럴 때 내가 어떤 일에 자주 화를 내는가 생각해 보세요. 그 원인을, 근원을 깊이 깊이 살펴보다 보면, 아, 내가 이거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구나. 내가 이거를 가벼이 여김 당하거나 무시당하거나 이게 상처받았을 때 내가 참을 수 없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이 회당장이 분노했다는, 회당장이 분을 냈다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이 회당장이 뭐에 분을 냈어요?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이 18년 동안이나 앓고 있던 여인을 고쳐주었다는 일 때문에 분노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정작 추종자가 많은 예수님한테 대놓고서 안식일에 회당에 와가지고 감히 사람을 고치는 노동을 하냐 그러면서 율법을 어겼다고 뭐라 그러지 못하고 옆에 있는 사람들, 군중들한테 6일이나 있으니까 그날 중에 와서 병 고침도 받고 그래라. 안식일에는 병 고치지도 마라 그러는 거예요. 화를 내면서, 예수님한테는 화 못 내면서 군중들한테 화내면서 회당장이 분노했다는 거예요. 예수님 뭐라 그러셨어요? 그 회당장한테 니네가 외식한다, 겉모습만 꾸미고 있구나 그러면서 안식일에도 니네가 외양간에 묶여있는 소나 나귀를 풀어가지고서 물 먹이러 가지 않냐. 그건 노동이 아니냐. 원래 노동이에요. 정확한 율법으로 따지면 그것도. 그쵸? 소 모는 게 어떻게 물 먹이는 일이, 여물 먹이는 일이 그 사람한테는 노동이거든요. 그런 일은 안식일날 해도 누가 뭐라는 사람이 없으면서 18년 동안 이 사탄에 매여서 고생하고 있는 아브라함의 딸을 치료해 주는 게 왜 안식일날 하면 안 될 일이냐. 이 아브라함의 딸이 그 소나 나귀보다, 니네 소나 나귀보다 못하냐? 그렇게 되물으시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이 회당장의 나쁜 분노를 바라보며 경계해야 할 두 가지 잘못을 살펴볼 수 있어요. 첫 번째로 율법주의적 사고방식이라는 거예요. 율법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친히 허락하여 주신 것이지 결코 나쁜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율법주의는 나쁜 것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권위가 나쁜 거예요? 건강한 권위는요, 살아가면서 꼭 필요한 거예요. 하지만 권위주의는 어때요? 나쁜 것이죠. 마찬가지로 우리 본래 이유와 목적이 건강한 것이고 필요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율법주의, 권위주의처럼 나쁜 것으로 변하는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본래 공익을 목적으로 만들어진 것이고 여러 사람을 유익하게 하려는 목적으로 생긴 것들인데 이것이 한 개인의 이기적인 탐욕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될 때 그것이 좋았던 것조차 나쁜 것으로 변질되어 버린다는 거죠.
우리 사람이 그래요. 당연하고 좋은 것들이 자리를 바꿔서 주객이 전도되어 버려서 이기적인 탐욕의 수단으로 변개되었을 때 좋지 못한 게 된다는 거예요. 정치 권력이라는 것은요, 인간 사회를 유지하고 지탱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제도잖아요. 역사를 통해서 끊임없이 다듬어져 왔고 수정되어져 왔던 그러한 제도가 정치 제도예요. 그런데 그 정치, 우리나라 사람들 정치 얘기만 하면 환멸을 느끼는 경우 왜 그래요? 공익을 위한 이 정치의 본래 목적을 잃고 사리사욕을 채우려는 인간의 이기심과 욕심으로 얼룩져 버렸기 때문에 정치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환멸을 느끼고 부패한 상징이 되어버린 것이 안타까운 현실인 것처럼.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이 초심을 지킨다는 게 참 중요한 거예요. 사람은요, 뭐든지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어요. 매일 똑같이 하는 것 같지만요, 조금씩 조금씩 변해가요. 그 마음이 변덕스러워서. 인간의 뇌 자체가 그렇대요. 똑같이 반복되는 자극에 쉽게 피로를 느낀다는 거예요. 자극 계속해서 반복하면은요, 잠들어 버려요. 생각하기를 포기해버려요. 마찬가지로 사람 계속 반복되면 지루해갖고 어떻게든 바꿔보려고 그러고, 처음에 너무 맛있었던 이 만나가 매일매일 만나만 40년 동안 먹다 보니까 지겨워져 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노예 생활하면서 먹던 화롯가에서 구워 먹던 부추와 마늘과 고기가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불평하고, 처음에는 막 아주 꿀 섞은 과자같이 맛있고 고소하다 그러더니 나중에는 기름 섞은 과자 같다. 우리 코에서 이제 냄새도 맡기 싫다. 막 만나에 대해서도 불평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자식 새끼들 태어났을 때 얼마나 이뻤어요. 근데 이것들이 징징 울어대기 시작하고 던져버리고 싶고 <laughs> 너무 가까운 표현이지만 커갖고서 이것들이 머리 컸다고 말도 안 들어요 이제. 그러다가도 옛날 사진 보면 어때요? 옛날 동영상 보고 재롱 부리는 모습 보면은 또 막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것 같고 막 그게 자녀 사랑이라. 초심으로 자꾸 돌아가야 돼요. <clears throat> 사랑을 잃으면 안 돼요. 준엽이 요즘에 이제 좀 머리 컸다고 이제 아빠한테 깐족깐족거리기도 하고 <laughs> 뭐 막 막무가내로 떼쓰고 조르고 그러면 참 답답할 때도 있다가 얼굴 보면 옛날에 정수리 뽀뽀하던 그 시절이 자꾸 생각나. 지금도 학교 가기 전에 이렇게 안아보면 그때 그 아들이 덩치만 커졌지 똑같은 제 아들이라는 거죠. 주원이 마찬가지죠. 군대에 갔다 성인 남자가 됐다. 엄마 아빠가 보기에는 우리 새끼.
나도 그래요. 주원이 아직도 목에다 스파이더맨 인형 감고서 이렇게 막 웃긴 표정 짓던 생각이 아직도 생각나요. 나도 해볼래요, 해볼래요. 우리 주원이가 맨날 해볼래요, 저도 해볼래요. 플룻 불어본다고 그 긴 거 이렇게 들고서 막 손가락도 안 벌어져갖고 <laughs> 그러던 생각도 나고. 우리 현이 돌사진 찍던 생각도 나고. 안 웃어 쟤는 <laughs> 돌사진 찍는데 좀 까락까락하고 웃었으면 좋겠는데 아주 요즘이랑 똑같은 것 같아. 그냥 멀뚱멀뚱 카메라 쳐다보고 <laughs> 진지했나 봐. 우리 현이 그때부터 카메라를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쉽게 웃지 않아요. 우리 현이 웃음 줄 수 있는 남자가 이 다음에 현이 배필이 되지 않을까. <laughs> 우리 마음이 참 변하기 쉬워요. 믿음도 그래요. 이 회당장도 처음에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진짜 열정으로 회당장이 되었을 테고, 회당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고, 회당에 다니는 당신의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렇지만 그게 바뀌어버린 거죠. 초심을 잃어버리게 된 거죠. 율법 사랑이 율법주의의 마음으로 바뀌어버린 거겠죠. 결국 그 마음이 어때요? 자기 이기적 욕심을 채우려는 수단의 자리가 되어버린 거예요. 회당장이라는 직급이. 그래서 결국은 어때요? 정말로 사랑해야 할 아브라함의 딸, 예수님의 표현을 빌자면 사단에 묶이고 매여서 18년 동안이나 고통당하고 있는 아브라함의 딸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안식일 지키는 게 뭐가 중요해요? 그날 더욱더 치료해줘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러지 못했어요. 왜? 자기 직분이 이미 욕심을 채우기 위한 탐욕의 수단으로 바뀌어버렸고, 사랑해야 할 그 군중들은 어때요? 자기 탐욕을 채우기 위한 수단으로 보였을 때 그때 이런 의롭지 못한 분노를 표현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예수님께 겉만 꾸미는 위선이라고 지탄받기에 그런 더러운 마음이 이미 되어버린 거죠. 이 여인을 짐승보다 못하게 여기는 더러운 마음이 탐욕으로 그 마음속에 가득히 채워져 있었다는 거죠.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이라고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 예배도 사람 중심의 예배로 자꾸만 변질되어가는 경향이 있지만 이 예배의 중심은 하나님이심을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겉이 아무리 화려하다 하더라도 그 속이 온전치 못하면 쓸모없는 것이고, 또 겉이 아무리 더럽다 하더라도 속에 진정한 것이 들어있다면 그것이 소중한 거예요. 알맹이가 진실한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겉만 꾸미려는 노력이 아니라 정말로 우리 속사람이 진실되고 하나님 지으신 본래의 모습대로 아름답게 보존되는 은혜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직업과 재산과 학벌과 그런 것들이 우리의 겉모습임을 잊지 마시길 바라요. 우리 주원아, 이제 전역하고 나면은 네가 많은 준비를 해야 되잖아, 그치? 미리 좀 할까 싶은 아쉬운 부분들도 있을 테고, 또 이건 더 노력해서 더 쌓아가야겠다 싶은 것들도 분명히 있을 거야. 토플 토익 공부 이모 말대로 좀 더 미리 해놓을 거, 그런 생각이 들지도 모르겠고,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을 텐데, 어떤 것이 내 겉모습을 꾸미는 것이고 어떤 것이 나의 내면을 가꾸는 일인지를 잘 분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스펙과 내가 가진 재산이나 내가 타는 자동차, 내가 사는 집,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인생을 살다 보면은 정말 하나님이 나를 지으신 목적대로 사는 게 가장 행복한 삶이고 나의 내면이 꽉 차는 부족함 없는 삶이 된다는 걸 깨닫기 바래요. 정말 아무리 많이 가졌어도 속이 공허한 사람들 많아요. 우리 주변에 보면 막 삐까번쩍한 거 막 아깝지 않게 다 사질러 제끼는 선임들도 만나봤잖아. 그지? 그 사람들 정말 막 부럽기만 하디? 그렇지 않아. 그 내면이 알차지 못하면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신 본래 목적대로 우리가 살지 못하면 공허하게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인생이 결국은 목마름에 허덕이다가 이 회당장처럼 그냥 불의한 분개만 하다가 결국 아무런 남는 것 없이 심판의 날에 이르르는 그런 헛된 삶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으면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정말 의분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면이 진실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그런 사람들로 살기 위하여 우리가 정말로 마땅히 분개해야 할 일에 분노하면서 열정을 쏟아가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생명의 하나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너무나 작고 사소한 일, 쓸모없는 일들에 분노하면서 우리 삶의 에너지를 쏟아버릴 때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정말로 우리가 어떤 일에 분노해야 할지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아버지, 정말로 소중한 일에 우리가 분노할 수 있는 거룩한 의분을 가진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분노할 수 있는 정의로운 당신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약자들이 억압당하고 착취당하는 불의한 현실에 분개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불평등한 세상에 분개하기보다는 아버지 정말로 우리가 채워야 할 것이 무엇인지 우리 내면을 먼저 돌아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기름 부어 주시어서 우리 내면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거룩한 의분으로 가득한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기를 소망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